네, 옆에 있는 분하고 한번 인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할 때 영적 부흥을 이끄는 영적인 사람이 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어떻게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그래도 좀 덜 덥죠? 좀 덜 더워지고 중복 말복 사이에서 더 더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좀 덜 더워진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덥긴 합니다. 어떤 더운 날씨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도 강건하시기를 바라고, 얼마 전에 어떤 아이의 시가 이렇게 소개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제목이 깎아주세요예요. 아마 시장에서 돈을 깎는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영감을 얻어가지고 시를 썼는데 무슨 내용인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옷이 너무 비싸요. 조금만 깎아주세요. 과일이 너무 비싸요. 조금만 깎아주세요. 이 고등어는 작아 보이는데 조금만 깎아주세요. 시장 한 바퀴를 돌고 나서 나도 엄마에게 말했다. 나도 학원 7개인데 조금만 깎아주세요. 이렇게 했다. 요즘 아이들 이렇게 학원 다니는 걸 보면은 참 우리는 그렇게 학원 많이 안 다녔는데, 그죠? 학원이 뭐 어디 있어. 그냥 집에서 알아서 공부하는 거지 뭐. 근데 요즘 애들은 그냥 학원 가랴 뭐 하랴 참 안쓰러울 때가 많아요. 요즘 우리 교회 학교가 이제 성경학교와 수련회 기간 중에 있는데 분명한 것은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세상적인 지식과 지혜를 배우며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귀한 게 뭐겠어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알고, 우리 이번 성경학교 주제이기도 하죠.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살아간다면 그것이 가장 귀하고 값진 인생이 아닐까. 우리 사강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의 자녀들이 어렸을 때부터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존귀한 삶을 살았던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누굴까? 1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요시야가. 아멘. 누가 왕위에 올라요? 요시야 왕이 이제 올라오는데 왕이 되는데 그의 나이가 몇 세예요? 8세. 8세면 우리로 따지면 이제 막 초등학교 들어가는 그 정도의 나이 아이가 한 나라의 왕이 되었다는 거 참 쉽지 않지. 근데 그 요시야가 왕의 역할을 잘해요, 못해요? 한번 이제 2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 보시기에 아멘. 여호와 보시기에 어떻게 행했다고요? 정직하게 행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구의 길을 걸어요? 다윗의 길. 어떻게 보면 신앙의 기준이 되고 모범이 되었던 다윗의 행한 대로 정직하며 뿐만 아니라 좌우로 뭐하지 아니에요? 치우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왕이 되면요, 얼마나 주변에서 이 얘기 저 얘기 많이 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분명한 신앙의 기준을 가지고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들을 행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8살의 왕이 된 요시야가 몇 년을 다스려요? 31년을 다스리며 어쩌면 유대의 이제 마지막 영적 부흥을 이끌었던 인물이 요시야 왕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 그것은 당연히 영적 부흥을 이끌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가정을 영적으로 온전히 세워갈 수 있는 영적인 사람이 그 가정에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친구들 간에도 우리가 만나서 뭐 커피숍에 가서 수다도 떨고 서로 좀 스트레스도 풀고 같이 놀 수 있는 친구들도 있어야 되지만, 더 중요한 친구는 뭐예요? 우리가 서로 함께 영적으로 세워줄 수 있는 영적인 친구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시대 요시야 왕처럼 가정과 교회와 이 시대에 영적 부흥을 이끌 수 있는 영적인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와 특별히 또 우리의 자녀들이 영적 부흥을 이끄는 영적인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영적 부흥을 이끄는 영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영적 부흥을 이끄는 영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아멘. 제가 어떤 글에 보니까 우리의 어떤 삶의 흔적들이 우리의 겉모습에 다 드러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를 들어 뭐냐면 고생한 흔적은 어디에서 드러날까? 우리의 신체 중에, 겉모습 중에 고생한 얼굴, 고생한 흔적은 특히 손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손을 잡아보면 아, 이 사람이 고생한 사람이구나 아닌가를 이렇게 손. 그래서 어떤 분을 이렇게 손을 악수를 해보면 엄청 거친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이제 고생을 많이 한 분들이지 뭐. 두 번째는 나이는 어디에서 드러날까요? 나이가 들었다는 거는 얼굴은 아니야. 왜냐하면 요즘 얼굴은 이렇게 좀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뭘 맞아 이렇게 가서. 그래서 얼굴은 이게 속일 수가 있어. 근데 속일 수 없는 데가 있어요. 어딜까? 바로 얼굴 바로 밑에 이 목주름, 이 목주름을 보면 아, 이 사람이 이제 나이가 들었구나를 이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쭉 몇 개가 더 나왔는데 그 중에 이제 마지막 가장 인상 깊었던 말이 뭐냐면, 인생의 태도는 어디서 드러날까? 이 사람이 정말 좋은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어디에서 나타날 수 있을까? 표정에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얼굴의 표정을 보면 이 사람이 좋은 태도를 가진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기왕이면 좋은 표정을 가지고 좋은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되지 않겠나. 그런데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신앙도요, 우리의 신앙의 어떤 모습들이요, 겉으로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내가 영적인 사람인 척한다고 영적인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사람들의 특징들이 있어요. 그게 뭘까? 오늘 첫 번째가 그겁니다. 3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직도 어렸을 때. 아멘. 왕위에 있은 지 몇 년에? 8년. 그럼 몇 살이에요? 8살에 왕이 되고 8년이 지났으니까 이제 16살인데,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사역이 시작이 되는데 뭘 하냐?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어떻게 했다고요? 찾았다는 거예요. 그들의 무너졌던 신앙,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회복하기 시작하는데 16살의 그 어린 나이의 아이가 그 나라와 민족을 바르게 신앙 안에 세워가기 위해 가장 먼저 한 게 뭐냐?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제거하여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쉬웠을까? 어려웠을까? 이게 쉽지 않아요. 저는 정치를 잘 모르지만 여러분, 이게 지도자가 되었다고 해서 모든 걸 다 바꿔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반발하는 세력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유다 왕 가운데에서도 이 역사를 이렇게 가만히 보면 아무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한다 해도요, 이 우상과 이 신당을 제거하는 일은 쉽지 않았다는 거야. 거기에 걸맞는 그 엄청난 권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함부로 어느 왕도 산당과 우상을 제거하는 일은 쉽게 하지 못했는데, 이 요시야 왕이 8년 만에 16살의 그 어린 나이에 우상과 모든 제단들을 다 허물어 버리는 엄청난 개혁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시야가 영적 부흥을 이끄는 영적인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가장 먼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제거하고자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이 뭐예요? 우상이 뭡니까? 하나님을 대신하는 모든 것들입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내가 세상의 것을 섬기는 모든 것들이 다 우상이죠. 그러면 이 시대에 우리의 우상들이 뭐가 있을까? 제 서재에 가면은 제가 가장 이렇게 서재에 책을 꼽을 때 가장 중요하게 가장 중앙에 꽂은 책이 있습니다. 혹시 누구의 책인지 모르시죠? 궁금하신 분은 이따 한번 끝나고 들어오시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누구 목사님의 책이냐면 팀 켈러 목사님의 책입니다. 제가 그분의 책을 아마 설교지 외에 아마 가장 많은 그 한 분의 책을 읽었던 게 아마 팀 켈러 목사님의 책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참 귀한 영향력을 줬던 그런 귀한 선지자와 같은 그런 귀한 목사님입니다. 근데 그 목사님의 책 가운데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이 시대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우상이 뭘까? 여러 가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소개하고 있는 우상이 뭐냐면 사랑입니다. 이 사랑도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성경에 그 수가성의 여인이 나오잖아요. 몇 번째 남편과 살고 있었어요? 수가성의 우물가의 그 여인. 몇 번째? 우리 성경 아카데미 하신 분들 몇 번째 남편과 살고 있었어요? 막 헷갈리죠? 벌써 한 주밖에 안 지났는데, 그죠? 끝난 지. 6번째 남편과 만나고 있었어. 왜 6번째 남편과, 왜 이렇게 남편을 계속 바꿨을까요? 이유는 알 수가 없지. 그런데 이렇게 6번이나 바꿨다는 건 뭐예요? 만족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6번째 남편에 대해서는 만족했을까? 아니더라는 거예요. 여전히 목말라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우리가 그 수가성 여인의 말씀을 보다 보면 어떤 생각을 드는 거예요. 지금 내 옆에 있는 남편이 최고의 남편이다.
아무도 아멘을 안 해주시는데 바꾼다고 해서 만족해지느냐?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게 우상의 특징이에요. 여러분, 사랑에 목말라 하는 사람이요, 절대 사랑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우상으로 소개하는 게 뭐냐면 돈입니다. 여러분, 돈에 목말라는 사람은요, 돈 때문에 절대 만족함이 없어요. 벌어도 벌어도 항상 목마르는 거예요. 그게 우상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게 우상인지 모르고 자꾸 그거에 끌려가는 인생, 그거에 노예가 되는 인생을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의 결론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한번 화면에 띄워주시면, 뭐에게서 결별을 선언하라고요? 가짜들에게 결별을 선언하라는 거야. 그거 너에게 하나님이 될 수 없어. 세상의 사랑이, 세상의 돈이, 세상의 권력이 절대 우리에게 하나님이 될 수 없어. 그것에서 결별을 선언해. 떠나야 돼. 그래야 너가 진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사람이 됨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내 안에 하나님을 대신하는 내가 만든 우상이 혹시 뭐가 있는지, 하나님을 대신하여 섬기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을 제거할 때 이 시대 영적 부흥을 일으킬 수 있는 영적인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영적 부흥을 이끄는 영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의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저 모니터 볼륨을 조금 키워주시죠. 우리 찬양대석에 있는 모니터 볼륨을 조금 키워주셔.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아직도 잊지 못하는 한 분의 그 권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이제 저희 교회 교구가 되어서 제가 이제 처음 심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평에서 어디까지 심방을 가게 되었냐면 파주까지 제가 심방을 가게 되었어요. 근데 차로 한 얼마 정도 갔냐면 한 1시간 반 정도 차로 이제 가게 됐어요. 근데 예배를 마치고 나서 권사님하고 이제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아, 이분은 알고 봤더니 그냥 혼자 오시는 거예요. 거기서 할머니 권사님이. 그래서 어떻게 오세요? 그랬더니 버스를 갈아타면서 간다. 한 두 번 정도 버스를 갈아탄대. 그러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세요? 그랬더니 한 두세 시간 정도 걸린대. 올 때 두세 시간, 갈 때 두세 시간. 그러니까 막 교회를 한번 왔다 갔다 하려면 차를 타는 시간이 5시간, 6시간인데 주일마다 오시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러. 야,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얼마나 감동이 돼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오신다는 게. 야, 그러면 얼마나 하나님은 얼마나 감동하실까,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사실 우리가 가만히 보면 옛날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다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잖아.
그때 뭐 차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교회 올 때 다 그냥 걸어서 수십 리 수백 리를 걸어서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지 않았어요. 왜 그렇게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했을까? 우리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야지. 오늘 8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요시야가, 아멘. 요시야가 왕에 있은 지 이제 몇 해가 돼요? 18째 해가 됐어요. 그럼 몇 살이 돼요? 8살에 왕이 되고 18해가 지났으니까 이제 26살이 됩니다. 그때 요시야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뭐를 수리합니까? 전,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시야도 상당히 이렇게 단계적으로 전략적으로 이제 신앙을 회복해 나가는데 이번에는 하나님의 전을 수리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합니까? 그동안 뭐가 무너져 있어요? 예배가 무너져 있었지. 예배를 드리지 않았어요. 그때 요시야는 예배를 회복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예배가 중요할까? 여러분, 예배는 뭐 하는 시간입니까? 우리가 나와서 찬송도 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로 감사를 드리고 많은 것들의 예배의 요소에 있지만 가장 중요한 예배의 요소는 뭐냐면 나의 신앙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의 되심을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삶의 구원이 되시고 생명이 되심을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오늘 이제 영화 보는 제목처럼 왕 중의 왕, 나의 삶의 왕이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내 신앙을, 내 마음을 들여 고백하는 시간이 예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할 때 모세가 바로에게 당당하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들을 왜 출애굽한다고 그랬어요? 광야에 나가서 뭘 지킨다고 그러냐면 절기를 지킬 거라는 거예요. 절기라는 게 결국 뭐예요? 하나님을 향한 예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그들을 세워가기 위해 그들을 세상에서 건져내겠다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왜 전도를 해야 됩니까? 많은 세상의 사람들은 세상의 우상이 하나님인 양 살아가고 있을 때 그들을 죄에서 우상으로부터 건져내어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그 살아있는 신앙의 고백의 자리로 그들을 이끌어내야지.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 영적 부흥을 이끄는 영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예배가 중요하고, 예배 시간에 날마다 나의 신앙을, 믿음을 당당하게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시고 주가 되심을 고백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 이 시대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예배자로 설 수 있을 때 예수님만이 나의 주가 되심을 당당하게 믿음으로 고백하시며 영적 부흥을 이끄는 영적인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영적 부흥을 이끄는 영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영적 부흥을 이끄는 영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아멘. 제가 어떤 글에 보니까 자신이 미모 정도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대요. 내가 이쁜지 안 이쁜지 확인하고 싶으면 친구한테 이렇게 물어보면 된대. 뭐라고 물어보냐면, 아우, 나 못생긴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보면은 친구의 반응이 아니야, 괜찮아, 힘내. 이렇게 대답하면 뭐예요? 아, 못생겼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아, 나 못생긴 것 같아. 그런데 야, 너 정도면 이뻐. 너 이뻐. 이러면은 미모 정도가 중간. 그런데 나 못생긴 것 같아 이렇게 말하는데 옆에 친구가 아, 뭐래, 짜증나 막 이렇게 하면 그러면 진짜 이쁜 거라는 거예요. 아. 이따 가서 한번 시험해 보세요. 이쁘다고 평가받으신 분들은 저한테 와서 좀 얘기 좀 해주시면 좋겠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알겠지만 외형적인 미모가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대답을 안 하시는데. 여러분, 외형적인 미모는 나이가 들면 이제 다 거기서 거기가 됩니다. 오히려 못생겼던 분들이 나이 들면서 더 멋있어지는 경우도 봐. 막 이게 역전되는 걸 봅니다. 연예인들 보세요. 젊었을 때는 엄청 이뻤는데 너무 이 주사를 많이 맞아가지고 나이 들어가지고는 완전히 무슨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경우도 많이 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외형적인 아름다움보다 진정한 아름다움이 뭘까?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영적인 아름다움을 가져야 돼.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영적인 아름다움이 있어야지. 야, 저 사람은 정말 영적인 사람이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항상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서야 합니다. 그 말씀을 통해 나를 봐야지. 내가 정말 영적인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봐야지. 오늘 요시야 왕이 신학의 개혁과 함께 이제 대대적인 하나님의 전을 수리하는 과정에 특별한 사건이 일어나죠. 14절에 있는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무리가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뭐를 발견해요? 율법책을 발견했다는 것이, 우리로 따지면 성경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 율법책이 어떻게 있었다는 거예요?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게 방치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은 결국 뭐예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다는 거예요. 들었다는 거예요. 보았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보지도 찾지도 않았던 그런 상황에 있었다는 거죠. 그럼 쉽게 말하면 이런 거지. 뭐 우리도 주일이 돼서 성경을 찾는데 성경이 어디 있는지를 몰라. 그래서 한참 성경을 찾다가 한참 만에 찾았어. 그랬더니 성경을 보니까 성경 위가 먼지로 뽀해. 그래서 어떻게 해요? 먼지를 후 하고 불고 이렇게 탁 하고 쳐가지고 성경을 가지고 오는 성도를 무슨 성도라고 그랬어요? 제가 예전에. 기억나시나요? 후 하고 불고 탁 하고 쳐가지고 성경을 가져온다 해서 후탁 성도라고 그랬지. 지금 요시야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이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렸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찾지를 않아. 그런데 하나님이 놀랍게도 누가 찾게 하시는 거예요? 그 시대의 영적 부흥을 이끄는 영적인 사람인 요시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찾게 하는 거예요. 그것도 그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시야 왕이 어떻게 합니까? 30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무리의 귀에 어떻게 해줬다고요? 들려주었다는 거예요. 어쩌면 요시야는 그들이 영적으로 부흥하기 위해서는 우상을 제거하는 것도 중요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의 심령을, 잠자는 영혼을 깨워야지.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삶이 돼야지. 그래야 그게 영적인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하는 길이 아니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겉으로는 유다 백성들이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질 않아. 이미 하나님의 말씀은 죽어있는 그 상태 속에서 하나님은 요시야라는 한 사람을 통해 그 나라의 그 민족을 깨우는, 영적으로 깨우는 영적인 사람으로 사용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가 요시야와 같은 사람들이 필요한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아이들하고 가끔 이렇게 중국집을 가면 드는 생각이 있어요. 그러면 중국집에 가면 너 뭐 먹고 싶니? 뭐 먹고 싶니? 먹고 싶은 거 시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보통 그렇잖아요. 그죠? 먹고 싶은 거 시켜 그러잖아요. 참 근데 옛날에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짜장면 한 그릇 다 그거 먹는 거, 그것도 얼마나 귀해. 그래서 아무 때나 못 먹었잖아요. 언제 먹어요? 짜장면 한 그릇. 졸업식 날 6년을 기다려야 먹을 수 있는, 또 3년을 또 기다려야 먹을 수 있는 게 짜장면. 아니면 생일날. 그러다가 가끔 부모님이 딜을 해. 너가 만약 반에서 몇 등 안에 들어가면 짜장면 사줄게. 막 이러면은, 그러면 이제 또 열심히 공부하셨나요? 그렇게는 안 해보셨나요? 근데 참 요즘 시대는 어떠냐면, 부모가 지금 아이들이요, 공부하지 않아도 짜장면 한 그릇이 뭐야, 한 100그릇도 살 수 있잖아. 마음만 먹으면. 뭐 소원이라면 내가 100그릇 먹는 게 소원이라고 그러면 사줄 수 있어요, 없어요? 사줄 용기가 없으신가 본데 사줄 수는 있잖아. 그런데 문제는 아이들이 이제 그렇게 갈급해하지 않아요. 짜장면에만 갈급함이 없을까요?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것은 세상적인 부흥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요, 충분히 잘 살아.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우리나라처럼 우리 민족처럼 잘 먹고 잘 사는 민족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풍성하게 살아가는 민족이 어디 있어? 그런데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부흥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영적인 부흥입니다. 어쩌면 이 나라 민족이 유대 민족처럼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고 우상에 빠져 살아가는 민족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시대에 영적 부흥을 일으킬 수 있는 영적인 사람들이 세워져야지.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세상에 나가 시대의 영적 부흥을 일으킬 수 있는 영적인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를 위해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우리 안에 있는 뭐를 제거해야 돼요? 우상들을 제거해야지. 그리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인정하는 뭐를 회복해요? 예배를 회복하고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지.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우리의 자녀들도 요시야와 같이 이 시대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영적 부흥을 이끌 수 있는 영적인 사람들로 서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